오늘 말씀을 시작하면서 한 가지의 글을 나누고 말씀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글의 제목은 이겁니다. 생각을 바꾸는 감사. 어느 군대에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그날은 저녁 식사 반찬으로 돈가스가 나오는 날이었습니다. 병사들이 식당에서 줄을 서서 기다리는데 웅성거리는 소리가 났습니다. 알고 보니 돈가스를 1인당 2개씩 나누어 준다고 하여 신이 난 것이었습니다. 병사들은 매우 좋아했습니다. 그러나 소스가 없다는 이야기에 인해 표정이 어두워졌습니다. 부식을 담당하는 병사가 실수로 돈가스 한 상자, 소스 한 상자가 아닌 돈가스 두 상자를 가져온 것입니다. 여기저기 병사들이 불평이 들렸습니다. 맛도 없게 소스만 없이 돈가스만 두 개를 먹으란 말이야? 그때 한 선임병이 말했습니다. 다들 그만 불평하자. 분명히 어느 부대에서는 지금쯤 돈가스 없이 소스만 2인분 먹고 있을 거야. 이 글을 읽고 당신은 단지 웃음으로 끝이 나고 있습니까? 아니면 생각을 바꿔서 감사하고 있습니까? 제가 예전에 한번 나눴던 것 같은데 감사를 영어로 thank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thank you라고 하죠. 그 thank의 그 단어의 어원이 think에서 나왔어요. 생각. 그래서 생각을 바꾸면 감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빨래가 많다는 것에 불평하십니까? 빨래가 많다는 것은 그만큼 입을 옷이 많다는 것입니다. 반찬 투정하고 있습니까? 반찬 투정한다는 것은 우리가 음식을 먹을 수 있다는 것에 감사해야 합니다. 집을 청소하시는 것에 불평하고 계십니까? 집을 청소한다는 것은 우리가 살 집이 있다는 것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생각을 바꾸면 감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이 감사의 시작입니다. 누군가 여러분에게 지금 감사할 일이 있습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지금 다시 또 코로나가 또 기승을 부리고 있는 가운데 이 질문에 우리가 쉽사리 무엇 무엇 때문에 감사합니다 라고 얘기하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 지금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또 불평불만하고 한숨이 들리고 있는 이 상황 가운데 쉽사리 무엇 때문에 감사합니다라고 얘기하기가 참 어려운 것 같아요. 나는 괜찮은데 내 주변에 있는 친구들과 내 주변에 있는 직장 동료들이, 내 주변에 있는 가족들이 이 코로나 상황 가운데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면 감사가 나오는 것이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앞에 말씀드렸듯이 생각을 바꾸면 감사할 수 있다라고 얘기했지만 아무리 생각을 바꿔도 너무나 힘든 현실 속에 있는 것 같아요.
지난 11월 셋째 주에 추수감사 주일로 우리는 주일날 모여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 시간을 가졌어요. 그때 목사님께서 다락방 특별 공과를 나눠주시면서 그 간지 안에 10대 감사 제목을 적는 것이 있었습니다. 저도 사무실에서 그 종이를 펴서 이제 감사를 적어봐야지라고 이제 시작을 하는데 쉽사리 시작이 되지 않았어요. 그렇게 고민을 하다가 하나하나 적어 나갔습니다. 가정에 대한 감사, 건강에 대한 감사, 사역에 대한 감사. 대부분 보면 너무나 상투적이고 형식적인 감사였어요. 그런데 제가 첫 번째로 적은 감사가 이거였어요. 하나님, 나를 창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를 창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것이 저의 첫 번째 감사였습니다. 그런데 쭉 보니까 첫 번째 감사가 이루어지지 않다면 나머지 감사는 소용이 없는 거예요. 나머지 감사는 우리가 감사할 수 없겠구나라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감사의 시작은, 오늘 결론은 미리 말씀드리지만, 감사의 시작은 우리를 창조하심에 감사하는 거예요. 우리가 존재하는 거, 하나님께서 뭘 주셨기 때문에 내 상황이 좋아져서 내가 더 나은 삶을 살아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의 시작은 나를 창조하신 것에 감사해야 한다는 거예요. 제가 성경을 읽다가 굳이 이 성경에 대한 감사를 두 가지로 나누자면 구약에서 나를 창조하신 것에 감사이고 신약에서는 나를 구원하심에 감사인 것. 그래서 나를 창조하심에 감사합니다. 나를 구원하심에 감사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감사의 시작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에게 한 가지 더 질문하고 싶어요. 창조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와서, 창조를 믿는 우리에게 와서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셨다고 하는데 어떻게 창조하셨습니까? 라고 질문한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제가 이 질문을 몇몇 청소년 친구들에게 물어봤어요. 그런데 너무나 간단하게 너무나 표면적으로 설명하고 있어요. 여섯째 날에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많이 표현하고 있죠. 다른 창조물은 그냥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사람을 창조하시고 나서는 심히 좋았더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창조에 대해서 너무나 간단하게 설명하고 있어요. 그렇게 얘기하고 나서 제가 돌아섰는데 그 친구들이 어제 본 TV 프로그램, 그 10분짜리 TV 프로그램의 한 장면을 보고 한 몇 분 동안 계속 그것을 묵상하면서 계속 얘기하더라고요. 그 얘기를 하고 나서 헤어지면서 더 중요한 건, 더 재밌는 건 또 전화로 하자 막 하면서 정말 길게 그 아주 짧은 것을 그렇게 길게 묵상하면서 기쁘게 설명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과연 우리는 하나님께 창조하셨다고 선포하고 하나님의 창조를 믿는 우리는 과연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창조하셨냐는 질문에 어떻게 대답을 할 수 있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창조하셨는지 좀 더 깊고 깊이 알면 알수록 우리의 감사는 차고 넘쳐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과 오늘 함께 감사라는 제목을 가지고 이 창조에 대해서 좀 더 깊이 나누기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저와 여러분을 어떻게 창조하셨는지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어떻게가 영어 단어로 뭐죠? 어떻게? 어떻게 영어 단어로 how입니다. How입니다. H-O-W, how예요. 제가 기억하기 쉽게 H-O-W 이 스펠링의 앞을 따서 세 가지로 여러분과 함께 창조 스토리를 나누면서 정말 진정한 감사의 시작을 하는 그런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첫 번째 H는 heart예요. heart. 사람은 하나님의 마음으로 창조되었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마음으로 창조되었습니다. 이 heart라는 단어는 명사로 사용하면 마음, 사랑이라고 하트라고 할 수 있지만 이것을 동사로 또 표현하면 사랑하다, 소중히 여기다, 또 아끼다라고 번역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만드실 때 사랑의 마음으로 소중하게 여러분을 만드셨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좀 보고 싶은데 오늘 본문 26절에 보면 반복해서 나오는 단어가 있습니다. 반복해서 나오는 단어가 있는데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바로 우리라는 1인칭 복수를 표현하고 있어요. 이것을 몇몇 책이나 주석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라는 표현은 하나님께서 최고의 걸작품인 인간을 창조하심에 있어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의 등장이 있었음을 나타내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헤르만 바빙크라는 분은 의논이라는 단어를 표현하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람을 창조하실 때 성부 하나님의 계획, 성자 하나님의 실행, 성령 하나님의 적용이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이처럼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함께 모여서 우리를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또 오늘 말씀에 또 주목해 봐야 할 단어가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라는 그곳에서 만들다라는 단어예요. 만들다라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아싸라고 하는데 그 아싸의 뜻이 이미 기존 재료를 사용하여 어떤 것을 만들지만 그 결과는 전혀 새롭고 창조적이다라고 합니다. 창세기 2장 7절에 보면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사람을 흙으로 만드시고 흙으로 지으시고 생기를 불어 넣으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흙이라는 재료를 가지고 사람을 창조하셨는데 그 창조의 결과는 <clears throat> 매우 새롭고 창조적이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다른 결과물, 다른 창조물과는 전혀 다른 창조물이라는 거예요. 다른 창조물과는 구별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영어 성경으로는 이 만들다는 단어가 make라고 번역이 돼요. 근데 이 만들다는 단어 make인데 앞에 창조물, 우리가 첫째 날부터 다섯째 날, 여섯째 날까지 뭐 빛과 또 궁창과 땅 여러 가지 동식물을 창조하셨는데 그때는 무엇 무엇이 있으라라고 말씀으로 창조하셨어요. 그런데 사람을 만드실 때는 무엇 무엇이 있으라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빚으시고 만드셨다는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는 다른 피조물과는 달리 사랑의 마음으로 시간과 정성을 들여서 창조하셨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저와 여러분은 우연히 만들어진 존재가 아니라 삼위 하나님의 계획과 신중함과 정말 정성을 다해서 소중히 만든 하나님의 작품이라는 거예요. 제가 어디서 들었던 말인데 이 하트, 이 하트를 어떤 분 이렇게 표현하시더라고요. 스페이스바 하나 쳐가지고 he art. 사실 이게 문법적으로 맞진 않지만 이 하트가 he art, 그의 작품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작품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어서 두 번째 O는 오리지널. 사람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최고의 작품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최고의 작품이에요. 명품의 반대말은 무엇입니까? 명품의 반대말은 모조품이에요. 무언가를 보고 만든 것을 모조품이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도플갱어라는 단어 아십니까? 도플갱어라는 단어는 독일어로 이중으로 돌아다니는 자, 복제 혹은 분신이라고 합니다. 똑같이 비슷하게 생긴 사람을 말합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생김새가 비슷한 사람을 볼 수 있어요. 멀리 가지 않아도 돼요. 저와 라온이를 제 아들 라온이를 봐도 정말 닮았어요. 제가 마스크를 쓰고 있고 라온이가 마스크를 쓰고 있는데 마스크를 쓰고 있어도 사람들이 봤을 때 정말 닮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라온이와 저는 외면적으로 닮은 거지 내면도 다르고 글씨체도 다르고 정말 많은 것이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실 때 무언가를 보고 누군가를 보고 만드시지 않았어요. 같은 것을 찍어내는 것을 상품이라고 하지만 유일하게 하나밖에 없는 것을 작품이라고 얘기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무언가를 보고 만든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보고 만든 것이 아니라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작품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만드셨을까요?
말씀 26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형상을 따라 모양대로 라고 나와 있고 27절에는 더 정확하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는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대로 모양대로 창조되었다는 거예요. 본문에 나와 있는 이 형상을 히브리어로 첼렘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뜻을 풀어보면 물질적인 외형을 가진 조각상이 아니라 물질적인 형태를 띤 대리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또 해석하면 새기다라는 것, 단어 새기다라고 또 표현하고 있는데 이처럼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 안에 새겨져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 안에 있는 거예요. 제가 좋아하는 찬양 중에 하나가 형제의 모습 속에 보이는 하나님 형상 아름다워라 라는 찬양이에요. 형제의 모습 속에 보이는 하나님 형상 아름다워라. 이 찬양이 무엇을 얘기하고 있나요? 서로 바라봤을 때 그 안에 있는 하나님 형상을 보고 참 아름답다라고 고백하는 이 찬양이에요. 이와 같이 저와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그 안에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띠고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는 보여줄 수 있는 거예요. 형상이라는 단어와 동의어로 쓰여지는 모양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단어도 히브리어로 데무트라고 얘기하는데 이것을 또 풀어보면 이렇게 해석하고 있어요. 닮다라고 해석할 수 있어요. 무엇에 닮다. 예를 들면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닮는 거예요. 대부분 우리가 부모님의 성품과 부모님의 유전자를 닮았기 때문에 부모님을 닮다고 얘기하지만 더 나아가서 우리의 유전자는 하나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을 닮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갖고 계신 그 성품과 성격을 우리는 닮아야 돼요. 형상대로 모양대로 이렇게 동의어를 반복해서 강조하십니다. 27절에 보면 정확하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다라고 나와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어요. 다른 창조물은 종류대로 창조하셨지만 우리는 형상대로 창조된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어떤 모습일까요? 신약에서는 하나님의 형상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골로새서 1장 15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니. 더 쉽게 고린도후서 4장 4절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즉 하나님의 형상은 하나님의 보이는 형상으로 이 땅에 인간이 되어 성육신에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야 돼요. 어떻게 살아야 되냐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에 나와 있는 그 말씀대로 사는 것이 하나님의 형상을 비추고 예수님의 형상을 비추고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는 우리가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누군가 대화를 하고 어떤 삶을 살고 어떤 행동을 했을 때 이재선이라는 이름이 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형상, 그리스도의 향기가 남는 그런 삶을 살기 소망합니다. 우리 안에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여러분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그것을 본 사람들이 하나님의 형상이 참 아름답다라고 고백하는 놀라운 일들이 있길 소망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최고의 작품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잘생기든 못생기든 돈이 많든 적든 하나님께서 정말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으로 만드신 최고의 작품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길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W는 worth예요. 사람은 가치 있게 창조되었습니다. 사람은 가치 있게 창조되었어요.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치 있게 창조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사랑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시고 끝이 아니셨어요. 우리에게 선물을 하나 주셨습니다. 27절 뒷부분에 보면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28절 이렇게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라고 시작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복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미 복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들이에요. 우리 이미 복을 가지고 창조된 사람들입니다. 제가 한국 사람들은 참 복이라는 단어, 또 복이라는 것에 되게 좋아하고 집중하는 것 같아요. 모든 사람들이 다 좋아하죠. 근데 제가 미국에 있을 때 한국 식당을 갔는데 그 식당의 모든 식기구에 복이라는 그 한자가 적혀 있더라고요. 젓가락에도 복이 적혀 있었고 숟가락에도 복이 적혀 있었고 밥을 주셨는데 밥 뚜껑 위에 복이라는 단어가 적혀 있었어요. 근데 밥을 다 먹고 그 밑에 밥 그 소 밑 그 밥그릇 밑에도 복이라는 한자가 써 있었어요. 사장님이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이 음식을 먹고 복을 많이 받으라라고 그런 의미로 이런 이제 식기구를 이렇게 준비했다고 합니다. 근데 저는 거기서 한 번 더 생각했어요. 우리가 밥을 먹고 복을 받기 위해서 밥을 먹는 것이 아니라 이미 밥을 먹는 것이 복이라는 거예요. 이미 밥을 먹는 것이 복이라는 거예요. 지금 이제 곧 수능이 이제 앞두고 있습니다. 좋은 대학에 가는 것이 하나님의 복입니까?
믿음 생활 열심히 하고 열심히 기도해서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대학에 가면 그것이 복이라고 얘기할 수 있나요? 그럼 상대적으로 좋은 대학에 가지 못하면 저주받은 것인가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좋은 대학에 갔는데, 세상에서 말하는 좋은 대학에 갔는데 하나님을 떠난다면 저는 그것이 불행이라고 생각돼요. 그러나 반대로 세상에서 말하는 좋은 대학에 가지 못할지라도 예수님 안에 머문다면 그것이 저는 진정한 복이라고 생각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수험생을 가지고 있고 또 자식을 가지고 있는 부모 여러분, 좋은 대학에 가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보다 어느 대학에 가든 하나님의 곁에 머무는 그런 자녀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그런 부모가 되길 소망합니다. 예수를 믿으면 복을 받습니다. 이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는 게 이미 우리는 복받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1장 1절은 뭐라고 시작하나요? 복받을 사람은, 복을 받을 사람은 이라고 시작하나요? 아니요. 시편 1장 1절은 복 있는 사람은 이라고 시작해요. 복 있는 사람은 이라고 해요. 성경에 보면은 어디에도 복받을 사람은, 복을 받기 위해서는 이렇게 기록하지 않고 이미 복 있는 사람은 이라고 기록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실 때 창조하시고 복을 주셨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미 우리는 복 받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감사할 수 있어요. 우리는 감사해야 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복을, 제가 오늘 원어를 많이 얘기하는데 제가 뭐 유식해서 얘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복을 바라크라고 해요. 바라크. 근데 이 뜻을 풀어보면 경배하다, 찬양하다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복, 성경에서 말하는 복은 세상에 말하는 복과 물질적인 복과 전혀 다른 거예요. 성경에서 말하는 복은 하나님께 경배하고 하나님께 찬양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찬양하는 것이 이미 복받고 이미 복된 사람이라는 거예요. 27절에 복을 주시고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고 나서 저는 이 30절을 좀 더 집중해서 보고 있는데 여기서도 반복해서 나오는 단어가 있어요. 그래서 반복해서 나오는 단어가 모든이라는 단어예요. 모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창조물, 모든 채소, 모든 열매, 모든 나무, 모든 짐승, 새, 모든 것들을 우리가 누릴 수 있도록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가지고 있는 가치 있는 사람이에요. 우리는 모든 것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신약에 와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무나도 소중한 것, 너무나도 중요한 것을 주셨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요한복음 3장 16절에 아닐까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너무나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스도를 이 땅에 주셨어요. 신약에 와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이 땅에 주셔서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다는 거예요. 창조하심으로 육체적인 생명을 얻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은 우리는 가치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생명보다 더 가치 있는 것이 있을까요? 생명은 돈으로 살 수 없어요. 생명은 여러분이 아무리 노력해도 얻을 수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육체적인 생명과 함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영원한 생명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너무나 가치 있는 사람들이에요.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누린 것뿐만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얻은 가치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세상의 것들을 누리기 위해서, 세상의 것들을 얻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하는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제가 믿음 생활하면서 제 마음속에 깊이 새긴 공식 하나가 있어요. 이 공식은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도 좀 같이 새겼으면 좋겠어요. 어떤 공식이냐면 이런 공식이에요. 100 마이너스 Jesus. 100 빼기 예수님은 99가 아니라 nothing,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100, 아무리 많은 것을 갖고 있을지라도 예수님 빠지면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반대로 1 플러스 Jesus는 everything이에요. 우리가 비록 하나 갖고 있고 우리가 비록 뭐 50개 갖고 있을지라도 그 안에 예수님을 더하면 everything, 모든 것이라는 거예요. 저는 이것을 여러분도 같이 새겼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세상의 것을 아무리 많이 갖고 있고 사람들이 부러워할지라도 예수님 빠지면 그것은 nothing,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세상 사람들의 기준에 봤을 때는 비록 별로 없고 부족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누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것을 가진 사람이에요. 예수님과 함께 모든 것을 누리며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는 우리는 가치 있게 살아가야 되고 우리는 가치 있게 창조된 창조물이라는 것입니다. 말씀 마무리하면서 우리가 옆에 있는 가족들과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를 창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를 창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진화론 책 중에 사피엔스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의 그 첫 번째 챕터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인간은 별로 중요하지 않은 동물이다. 네, 진화론 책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근데 아니죠. 우리가 오늘 창조 역사를 보고 우리가 사람의 창조하신 그 말씀을 보면 우리 이렇게 고백해야 돼요. 인간은 별로 중요하지 않은 동물이 아니라 우리는 삼위 하나님께서 사랑을 담아 소중하고 정성을 들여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 가치 있게 창조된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그만큼 우리 너무나 소중합니다. 너무나 잘 알고 있죠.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고 31절 뭐라고 기록하세요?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유일하게 사람을 창조하시고 다른 것은 다 좋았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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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말씀하시는데 심히 좋았다라고 말씀하세요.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보고 저를 보고 창조하신 우리를 보고 심히 좋았다라고 하면서 웃음 짓고 계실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감사의 시작은 나를 창조하신 것에 감사입니다. 이 시작이 된다면 저는 앞으로의 모든 상황, 우리가 지금 이 상황 가운데 감사할 수 없지만 내가 존재하는 것만으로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하고 시작한다면 우리가 비록 힘든 상황 가운데 그것이 감사가 되지 않을까요? 사랑, 다시 한번 말씀드리기 소망합니다. 나를 창조하심에 감사하며 진정한 감사의 시작으로 매일매일의 삶이, 우리가 존재하는 그 삶이 감사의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단 이 시간 기도할 때 한 가지만 놓고 기도합시다. 하나님, 나에게 무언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것을 이루어 주실 것에 감사합니다. 이런 감사가 아니라 하나님, 나를 창조하셔서 감사합니다. 나를 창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삼위 하나님께서 사랑을 담아 소중하게 나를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가치 있게 창조해 주셔서 존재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우리 감사의 시작을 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